저고여 피살 사건 여몽전쟁의 불씨. 1225년 3월 압록강 어귀에 희미한 불빛이 깜빡입니다. 눈 덮인 강가를 따라 천천히 걸어가는 사신 행렬. 몽골 제국의 외교 사절 저고여. 그는 고려의 답례품을 가지고 귀국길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저고여와 그의 수행원들은 단 한 명도 살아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사신을 죽인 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왜 그들은 그를 죽여야 했던가? 13세기 초 세계는 한 남자의 이름 앞에 떨고 있었습니다. 칭기즈칸. 그는 북방의 유목 민족들을 하나로 묶고 중원과 서아시아까지 휩쓴 바람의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그 거대한 제국의 눈은 곧 한반도로 향했습니다. 1219년 몽골은 동쪽으로 진출하던 금나라 군대를 추격하며 강동성 전투에서 고려군과 처음 맞닥뜨렸습니다. 그날의 승리 이후 몽골은 고려를 우호국으로 대했고 이후 사신 왕래가 시작됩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칭기즈칸의 신임을 받던 젊은 관리 저고여였습니다. 1224년 겨울 저고여는 몽골의 명을 받고 고려를 방문합니다. 목적은 단순했습니다. 조공을 늘려라. 하지만 그의 태도는 달랐습니다. 공물을 받으며 그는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게 제국에 바칠 물건이냐? 고려사에 따르면 그는 공물을 발로 차며 던졌고 왕에게 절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 고려 조정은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예의의 나라를 모욕했다. 민심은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최후 정권은 겉으로는 침묵했습니다. 몽골의 칼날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1225년 3월 2일 저고여 일행은 압록강 인근을 지나 귀국길에 오릅니다. 그러나 그가 택한 길은 정해진 경로가 아니었습니다. 몽골로 가려면 동하로를 지나야 했지만 그는 금나라의 경계에 가까운 파송로를 선택했습니다. 그날 밤 하얀 눈 속에서 화살 한 발이 날아듭니다. 짧은 정적 후 화살음 슉 탁. 적이다. 불길이 치솟고 비명과 말 울음이 뒤섞입니다. 그리고 새벽녘 눈밭 위에는 저고여의 시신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고여를 죽인 건 누구였을까? 역사는 세 가지 설을 남겼습니다. 고려 암살설. 당시 권력자 최우가 분노한 대신들의 여론을 달래기 위해 비밀리에 암살을 지시했다는 주장. 저고여의 무례를 참지 못한 궁정이 직접 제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증거가 없다는 것. 고려사 어디에도 그 흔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최우는 훗날 몽골 사신을 여러 차례 살해한 인물입니다. 그의 손끝에서 시작된 복수였을 가능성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금나라 음모설. 고려는 즉각 항의했습니다.
우리가 아니다. 금나라 장수 우가하의 짓이다. 저고여가 금나라 영역을 통과하다 피살된 점, 우가하가 이전부터 몽골을 증오했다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심지어 고려는 몽골에 이렇게 보고합니다. 우가하가 몽골 복장을 하고 저고여를 죽였다. 하지만 몽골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엔 모든 것이 고려의 변명처럼 보였죠. 제3세력설, 혹은 단순한 약탈자들, 또는 내부 배신. 저고여를 제거하면 양국 관계를 파탄낼 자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6년 뒤 1231년, 몽골은 드디어 움직입니다. 그 명분은 단 하나. 사신을 죽인 나라, 그 죄를 묻는다. 이 사건은 여몽전쟁의 불씨가 되었고 그 전쟁은 40년간 한반도를 불태웠습니다. 강화도, 천도, 귀주대첩, 그리고 무수한 학살. 모든 비극의 시작은 그날 압록강 위의 눈발 속에서 피어올랐습니다. 800년이 지난 지금도 역사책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저고여를 죽인 자는 누구였을까? 그날 밤 누구의 명령이었을까? 그리고 그 한 사람의 죽음이 어째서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꾼 것일까? 역사는 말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권력의 그림자에 묻힌다. 1225년 압록강의 눈 위에 쓰러진 한 사신의 죽음. 그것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한 시대의 운명을 바꾼 서막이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미스터리 추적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